옛날 내가 여기다가 소를 줬었지.
그전에 아버님.
예, 그 전에. 아버님 있을 때.
그렇지.
근데 여기서 소 잊어버렸다고 우리 집까지 왔더라고.
내가 옛날에 그 송아지 얘기를 했더니 어른이 어떤 얘기를 해줬더니 우리 아들이 그거 듣고 아이고 진짜 한번 꼭 가서 녹취를 하고 싶대야. 어떻게 그런 일이 있냐고. 근데 개가 시끄러워서 저 모종으로 가야 하는 게.
개가 귀소본능이 있다는 건 잘 알려진 사례지만 소는 생소한데요. 2개월 남짓된 어린 송아지가 15km나 되는 거리를 걸어서 엄마 소가 있는 집으로 돌아갔다는 게 믿겨지시나요? 당시 그 송아지는 배내기로 빌려갔다고 하는데, 배내기는 기계가 들어오기 전 소로 농사를 짓는 우경이 성행했을 때 사용했던 제도입니다. 소가 필요한 농가에게 젖을 뗀 송아지를 2년간 빌려주고 그 기간 동안 소가 자라서 새끼를 낳으면 키워준 답례로 새끼 송아지를 주고 다 자란 소는 도로 받아가며 이득을 취하는 거죠. 무튼 젖을 뗀 소를 배내기로 빌려주었다는데 그 소가 엄마를 못 잊고 하루 만에 돌아왔다? 그것도 15km 거리를? 아직도 믿겨지지가 않는데요. 직접 어르신께 말씀을 들어봐야겠습니다.
먼저 송아지를 주고 2년 동안 키워서 새끼 배서 송아지가 나면 그러면 너 갖고 어미소는 내가 가져오는 거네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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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아, 이게 2년 동안 키워주는 대가로 송아지 한 마리 주는 거네요.
그게 배내기요. 2년. 18개월이에요, 18개월.
아, 18개월.
옛날에. 이때 배내기소를 줬는데, 왕궁 사정리요. 그 동네 이름이 사정리. 근데 왕궁이면 여기 그때 딸딸이로 보냈거든. 딸딸이, 여기,
아, 그 사람이 와서 실어 갔어요?
경운기.
네.
경운기로 우리 동네 사람이 내 집안 동생이 이제 경운기 버렸거든. 그래서 그럼 싣고는 삼례로에서 왕궁을 갔단 말이야. 삼례로에서. 아, 근데 그게 전날 송아지가 왔네. 어떻게 왔는가를 알 수가 없어. 그분 짐승이 참 그렇게 영리하다고. 다시 또 갖다 줘서 잘 키웠어, 기계가.
와, 이거 어떻게 왔지?
아이고, 그리고 지가 걸어간 것도 아니고 끌고 간 것도 아니고 경운기 다 싣고 갔잖아요.
그런데 어떻게 왔는가를 모른다, 이 말이야.
그 참 짐승이 그
거기서 이제 바깥으로 나와갖고는 뛰어서 여기 집을 찾아온 거예요. 처음에 찾으러 왔다, 이 말이야. 가는 생각이 부모 젖을 생각해서 지금 또 왔어.
젖 먹고 싶어서요. 젖 냄새 맡고 그 심증이 그 다른 사람들한테 그런 얘기 하면 믿어요?
아, 믿지. 믿는 사람은 믿어. 어른들은 믿어.
그 전부터 자주 지나다니는 길이었다면 모를까? 처음 가는 길인데다 그것도 경운기로 싣고 갔는데 바로 다음날 집에 찾아왔다고 하니까 이거 참 알다가도 모를 일이네요.
이게 소를 이게 경사진데 이렇게 경사진데 거기다 어미소를 맸구만요.
응, 응,
근데 그놈 송아지가 이렇게 본 게 송아지가 와 있어요?
응,
<laughs> 그만 이쯤에서 맸네요.
응.
아, 그러면 저쪽으로 이렇게 여기서 건너가지를 못했은 게 경운기로 오면 저 마그네 쪽으로 이렇게 갔겠네요.
그런 거 같아요. 그렇지.
그러면 여기서 맥트리나 되는 거 한번 가볼까요?
바로.
그렇게 어제 보냈으면 오늘 가서 이제 어미소를 이렇게 맸을 거 아니요.
어.
저녁 때 본 게 저녁 때 확인했어요? 저녁에 왔던가요?
아니야. 아니, 아침에 왔어, 아침에.
아침에?
응.
아, 어제 보냈으면 아침에 일찍 왔던가요?
응.
아니, 소 매고.
매고 있은 게, 한 점심 안에 왔다니.
아, 점심 오전 중에 왔다고요?
응.
다음 날.
응.
아이고 참. 이리 가는 길이 없을 것 같은데.
이거 무슨 같아요?
중간에 없, 맞아, 없어. <laughs> 잘못 왔을 것 같다. 이쪽으로 들어가는 길 이렇게 갔을 것 같은데.
여기서 혼자 나 오래돼서.
왕곡면 사정리라고 하는 마을은 다른 마을과 합쳐지면서 사덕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었는데요. 그래서 위치를 찾는데 애좀 먹었던 것 같아요.
아이, 이지, 그 가는, 그 소재지 가는 길인데.
이게 지금 소재지 가는 길이에요.
이게?
예, 쭉 가면 소재지 나와요.
예, 이리 가봐.
지나가야 돼요, 소재지를?
아니, 소재지 아니지, 내가.
근데 이 근방 같은데.
조금 더 가봐요.
여기가 구덕길이에요.
저기, 딸딸이 있는데.
예, 예.
사정 제가 있더라고요.
구덕마을이라고, 사덕마을이구만.
아, 맞다니까요. 사정이라고 써있어요.
요리가 요리. 여기가 길이 없었는데.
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
여기 어디 있었는데, 돌아.
그 집이요? 예, <laughs> 여기 맞아.
예?
여기 맞대요. 아시는구만, 어르신.
나 알아?
예. <laughs> 아니, 경기 끄고 온대.
이리 와봐. 예.
옛날에 그
근데 옛날 내가 여기 있다가 소를 줬었지.
그전에 아버님.
예, 그 전에, 아버님 있을 때.
그렇지.
근데 여기서 소 잊어버렸다고 우리 집까지 왔더라고.
옛날에.
어머니는 계셔?
예?
돌아가셨어, 어머니.
어머니 계셔. 서울, 아니, 서울 갔어.
어머니나 보고 가야겠네. 어?
서울에 있어.
서울에서. 그리고 날 알아보고 그만.
나도 이제 알고 있네.
알아보고 먹었어.
에?
하도 오래돼서 이방 온 지가. 어?
박수 한잔 하시고 가.
아니야, 나 술 안 먹어.
끊었어요?
끊었어.
아, 이게 좋지, 요새 거. 아이고, 아니, 건강하시네.
예, 70년이 같아, 이거야. 여기 갖다 준 지가.
그렇지.
그렇게 돼야.
그러지.
그런데 70년이 되는데 그 송아지가 젖던 놈을 여기다가 갖다 줬는데 어떻게 우리 집까지 왔냐 이 말이야.
그렇게 그런데, 딱,
이게 아버지가 왔더라고.
여기 집에서 그냥 놓치갖고, 놓치는 게 어떻게 해갖고, 그냥 또 그걸 찾아갔대야.
그래서 아버지가 왔어. 아버지가 술을 좋아하거든.
그때 좋아했죠.
가면서 술부터 이제 받아왔지.
그 후에도, 나하고 같이 많이 다니셨어. 여기 젊은 사람들 모시고.
그때 참 아버님이 소 잊어버리고 밥맛도 없고 그냥 그랬겠어요.
그렇지.
그래갖고
그때만 해도 이런 데 소가 없었지, 이제.
소가
사실 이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땐 허풍인 줄 알았어요. 하지만 직접 취조하고 확인까지 하고 나니 실제 있던 일이 확실했습니다. 불가사의한 일들은 가끔 이런 식으로 전설로 치부되는 것 같은데 이번 일을 계기로 어른들의 이야기를 귀담아 들어야 할 필요가 있다고 느꼈습니다. 앞만 보며 가는 것도 좋지만 가끔은 뒤도 돌아보면서 할아버지 할머니의 옛날 이야기를 듣고 공감대를 형성해보는 게 어떨까요? 영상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